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인생을 살면서 어려울 때가 있지요. 아마 여러분들도 살면서 야, 이건 진짜 어렵다, 정말 고통스럽다, 이런 아픔을 누가 견딜 수 있을까? 아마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을 겁니다. 어쩌면 그게 인생인지도 모르겠어요. 그 인생이 다 그냥 순탄하고 편안하고 뭐든지 하면 잘 되고 그런 인생이 얼마나 될까요? 왕으로 세움받은 자도 대통령으로 부름받은 자도 뿐만 아니라 재산이 많은 자도 없는 자도 다 그 가운데에서 고난과 역경과 어려움들을 겪게 됩니다. 자, 저와 여러분들은 연약하기 때문에 그래요. 저와 여러분들은 창조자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늘 연약하고 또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이런 고난을 겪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고난이 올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오늘 13절 먼저 한번 읽어볼까요? 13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아멘. 여기 고난당하는 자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고난당하는 자가 해야 될 첫 번째 일이 뭐냐면 기도하는 일이다. 왜 그럴까요? 왜 기도를 해야죠? 자, 우선 여러분 고난을 당하거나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혹시 병원에 입원해 본 경우 있습니까? 아니면 물질 때문에 막 너무너무 어려웠던 적이 있으십니까? 아니면 주변 사람들이 괴롭혀서 그 괴롭힘 때문에 뭐 학교 다닐 때 왕따, 요즘에는 학교 다닐 때 왕따는 아무것도 아니라고 그래요. 직장의 왕따는 뭐 더 심하다고 그러더라고요. 자기네들끼리 모여가지고 쑥덕쑥덕 대면서 누구를 왕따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회사를 다니지 못하게 만드는 그런 경우도 종종 있다고 합니다. 그럴 때 겪는 고통, 아픔. 그럴 때 우리 마음이 육체적으로 고통을 받을 뿐만 아니라 일단 외롭습니다. 우리가 어려움을 당할 때는 외로워요. 힘들어요. 외롭고 나밖에 없는 것 같고 아무도 내 곁에 내 편이 없는 것처럼 느껴질 때 또 마음에 낙심이 듭니다. 그다음에 이런 마음이 계속되면 여러분 극단적인 선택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는 거예요. 그럴 때 저와 여러분들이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이 기도하는 일이다. 기도한다는 거는 어떤 면에서요? 하나님을 찾는 거예요. 기도라고 하는 그 행위 자체가 굉장히 중요하겠지만 그보다도 더 앞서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게 뭐냐면 주님을 찾는 거예요. 나 외로울 때, 나 힘들 때, 내가 낙심이 될 때 누군가를 붙잡아야 되는, 누군가를 찾게 되는데 그때 누구를 찾아라? 하나님을 찾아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을 찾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임마누엘 하시는 분이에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그 하나님을 찾을 때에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로해 주셔요. 우리가 기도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은 주님이 내 곁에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 스스로가 받아들이고 인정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힘들 때 어떤 분들은 기도가 안 나온다고 기도를 안 하려고 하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여러분, 힘들고 어려울수록 매달려야 돼요. 찾아야 되는데 누구를 찾아야 돼요? 하나님을 찾아야 돼요. 왜 하나님을 찾아야 되느냐면 하나님만이 나를 진정 도우실 분이거든요. 하나님만이 나의 이 모든 고난에서 건져낼 수 있는 능력자거든요. 사람들은 위로가 되고 또 때로는 어떤 일은 힘이 되지만, 그럼 우리 주변에 그렇게 나에게 힘이 돼줄 사람이 있으면 여러분, 이런 고난 사실은 금방 극복해요. 근데 막상 우리가 고난을 당하다 보면 누구에게 도움을 청할 수 없는 경우가 의외로 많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을 찾는 거예요. 물론 즐거울 때도 하나님을 찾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크리스천들은 언제나 하나님을 찾는 게 익숙해져야 돼요. 그리고요, 기도라고 하는 것도 그런 것 같아요. 평소에 기도하던 사람들이 위기를 당할 때 기도합니다. 훈련이라고 하는 게 그거거든요. 훈련은 실전을 위해서 대비하는 건데, 훈련이 잘 된 사람들은 실전이 닥쳤을 때에 그에 따라서 반응을 해요. 근데 훈련이 제대로 안 되어 있으면 막상 여러분 실전이 닥쳤을 때에 몸이 움직이지 않습니다. 평소에 기도를 많이 하던 분들이 어려움을 당하거나 힘든 일이 딱 닥치면 습관이 그대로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부터 찾는 거지요. 하나님, 여러분 어떤 어려움이 있든지 어려울 때마다 하나님을 찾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들이 어려움을 당하면 누구를 찾아요? 엄마를 찾잖아요. 엄마를 찾는 이유가 뭐예요? 나의 생명의 근원이기도 하잖아요. 엄마가 나를 낳았고 나를 길러주었고 나에게 평소에 힘이 되어 줬기 때문에 나이가 들어도 엄마 찾는 거예요. 근데 그게 누구예요? 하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엄마를 통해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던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생명의 근원 그리고 힘의 근원, 그분이 하나님이시니까 하나님을 먼저 찾는다면 거기서부터 길이 열리는 거예요. 거기서부터 우리가 이 고난에서 벗어날 수 있는 끈이 내려져 있는 거예요. 그 주님을 찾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어려울 때 하나님을 찾는 것뿐만 아니라 교회라고 하는 이 공동체 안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우리는 어떻게 반응해야 될까? 오늘 여기 14절에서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교회 장로를 청하여. 여기 교회 장로를 청한다고 하는 것은 교회 지도자들을 청해서, 목회자들을 청해서 교회 믿음의 이제 선배들을 불러서 같이 기도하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고난당하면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외롭다고 했어요. 외로워요. 누군가가 없는 것처럼 느껴져요. 그때에 진짜 누군가가 찾아와서 함께 손잡고 함께 기도할 때 얼마나 위로가 되고 힘이 되는지 몰라요. 교회 공동체의 기능 가운데 한 가지가 이겁니다. 교회 기능 가운데 굉장히 중요한 5가지 기능 우리가 늘 얘기하지요. 예배와 교육과 교제, 그리고 봉사와 그리고 선교. 이게 이제 교회의 가장 기본적인 5가지 기능입니다. 근데 그 중에 한 가지가 뭐냐면, 또 한 가지 덧붙인다면 교회 공동체가 어려움을 당할 때 서로에게 힘이 되고 위로가 되고 또 문제를 풀어가는 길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힘들 때 성도들에게 서로 말해야 돼요. 특히 목회자한테 얘기해서 목사님 저 이런 어려움이 있어요. 기도해 주세요. 그러면 교회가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목회자가 기도하고요. 또 성도들이 기도합니다. 특히 교회 안에 기도 많이 하는 분들이 계세요. 중보 기도도 많이 하시고 그런 분들이 이제 기도 제목을 받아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내가 기도하지 못해도 누군가 기도해. 내가 우리 하나님을 믿는다면 내가 기도하지 못할 때 누가 먼저 기도해요? 성령님께서 탄식하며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셔요. 뿐만 아니라 교회 안에, 교회 공동체 안에 누군가 어려움을 당하고 있다. 그러면 여러분 똑같은 마음으로 아픔으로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하는 거예요. 이번에도 우리 전미 권사님 수술할 때 그 소식, 수술해야 될 상황이 있을 때에 우리는 그 소식을 들었을 때 똑같이 아픔을 겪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눈물로 기도하게 되고 그 기도를 누가 들으셔요? 우리 하나님께서 들으시는 거예요. 여러분 두세 사람이 함께 할 때 그곳에 주님께서도 거기 계시다고 말씀하셨어요. 우리 공동체가 함께 기도할 때. 그래서 우리 빛된 교회에 저는 그래요. 우리 빛된교회 목회를 하면서 정말 누구에게도 자랑하고 그리고 정말 그 기쁨이 되는 공동체, 그것 가운데 하나가 뭐예요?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 주는 겁니다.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 줍니다. 그래서 제가 빛된교회 목회를 하면서 많은 경험을 하는데 누군가가 아파서 함께 하나님 앞에 기도합시다. 기도하면 분명히 하나님의 은혜가 그 가운데 나타나요.
평안을 주시고 문제가 쉽게 해결되고 그리고 또 마음의 평강이 찾아오고 그런 은혜들이 있어요. 제가 그래서 우리 권사님들, 집사님들 어떤 모임에서 가끔 그런 얘기 하잖아요. 올해의 은혜 받은 성도는 누구다. 그러니까 해마다 하나님께서 크게 은혜 주시는 분들이 있고요. 또 어떤 어려움이 있을 때 우리가 함께 기도하면 그것을 해결해 주시는 것을 우리가 목격하면서 아, 우리가 공동체가 함께 기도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구나. 그래서 어려울 때 교회 지도자들을 청해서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지난번에 신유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할 때도 진짜 아프면요, 기도도 안 나와요. 내가 정말 그 고통 가운데 있다 보면 정신이 없어요. 또 병원에서 치료하고, 저도 이제 여러 차례 수술도 하고 또 치료받다 보면 아무 생각이 없어요. 그때 누가 기도해요? 우리 성도들이 기도하는 거예요. 정말 외로울 때 누가 기도해요? 하나님. 그러니까 기도를 받은 성도들, 고난 중에 있을 때에 기도를 받는 성도들은요, 일단 마음이 평안해져요. 누군가가 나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 내가 의지하지 못해도 교회에서 간절히 눈물로 기도하는 성도들이 있을 때 일단 마음의 평안이 찾아오고요. 그리고 누군가 내 곁에 있는 것을 성령을 통해서 느껴져요. 그게 교회예요. 교회 좋은 점이 그겁니다. 교회 세상 사람들이 교회 나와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거예요. 요즘에 젊은이들은 자기 힘으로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그렇게 신앙에서 떠나고 자기 나름대로 뭔가를 의지하며 살아가고 있는데 사실 그게 우상이거든요. 요즘 현대사회, 현대인들은 돈이 우상이 돼서 돈만이 내 문제를 해결할 유일한 방법이라고 생각하는데 돈은요, 아주 작은 부분이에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살려주시고 또 인도해 줄 줄 믿습니다. 그 중에 또 한 가지 여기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주신 은혜가 있어요. 15절 한번 읽어봅니다. 15절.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아멘. 그럼 누군가가 범죄했을 때, 누군가가 재판을 받을 때 굉장히 중요한 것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증인이에요. 증인. 이 사람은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누군가가 증인이 되어서 우리 하나님 앞에 하나님, 이 사람 살려주셔야 됩니다. 이 사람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야 됩니다. 그러면서 중보기도하면서 그들의 죄를 위해서도 하나님 앞에 구하면 주님께서 그 죄도 사해 주신다.
저와 여러분들이 신앙생활하면서 분명히 여러분 병의 원인 가운데 여러 원인이 있지만 그 중에 한 가지가 뭐냐면 죄 때문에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죄 때문에 생기는 경우, 죄가 용서받아야 되거든요. 그럴 때 우리가 함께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주께서 우리의 죄도 사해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우리 한 가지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있어요. 믿음의 기도라는 말입니다. 믿음의 기도. 믿음의 기도. 오늘도 여러분들이 믿음의 기도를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기 믿음의 기도를 한 사람 한 사람 샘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17절 한번 읽어봅니다. 17절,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그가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즉 3년 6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아니하고 다시 기도하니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맺었느니라. 할렐루야. 여기 엘리야가요, 특별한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와 똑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라는 거예요. 힘들면 힘들고 또 외로우면 외롭고, 또 엘리야 같은 경우도 이세벨이 엘리야를 죽이겠다고 할 때에 도망가가지고 이제 탈진해가지고 하나님 저를 좀 죽여주십시오. 저 이제는 더 이상 살 소망이 없습니다. 그렇게 낙심이 되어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적도 있었어. 그렇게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인데 그가 간절히 기도할 때 하늘이 닫히고 또 그 간절히 기도할 때 하늘에서 비가 내려서 온 땅을 적시는 일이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의 기도도 믿음의 기도인 줄 믿습니다. 믿음의 기도하세요. 여러분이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그것을 가지고 믿음의 기도를 하고요. 또 이것이 여러분의 인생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하다고 여긴다면, 그리고 지금 많은 고통 가운데 있다고 여긴다면 교회 지도자들, 목회자들에게, 구역장님에게 이야기를 해서 함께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의 기도는 역사하는 힘이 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